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유튜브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어떤 업무 도움드리면 될까요?
아, 제가 다름은 아니고 그 신용불량자여서요.
네네.
렌트가 혹시 가능한가요?
아, 네, 가능합니다, 사장님.
대리님, 뭐 하고 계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그, 오늘 차량 출고 나갈 게 있어가지고, 먼저 출고장 나와서 차량 검수 좀 하고 있어 봤습니다. 어, 차량 검수를 계속 해야 돼서 일단은 같이 한번 봐보실까요?
아, 네, 그러시죠.
어, 차량 브라운 시트도 있고 너무 좋네요. 어, 저희 고객님께서 신용불량이셔서 차량 진행이 너무 어려웠었다고 합니다. 근데 유튜브 보고 저한테 문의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차량 출고가 가능하게끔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위에 있는 네이버 카페 무심사 신대리 아니면은 밑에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차량 진행 가능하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